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역전불패티비의 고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처럼 부동산에 투자하기가 까다로운 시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양도세 비과세 조건이 늘어나면서 십이억 원까지 늘어났고요. 그리고 다주택자들 일시적으로 양도세를 완화하는 정책이 아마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를 하셨다가, 자, 다주택 갖고 계시는 분들은요, 어, 그때 놓치지 마시고 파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매물은요, 바로 입주권인데요. 어, 입주권을 갖기 위해서 투자하기가 여간 힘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소액으로도 충분히 단기간에 입주권을 얻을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실투자금이 팔천만 원 정도에서 일억 정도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방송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물 정보부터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위치가 어디냐면 여러분 중랑구 중화동입니다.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네, 중랑구 중화동은요, 어, 동부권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지만 동부권이다라고 한다면은요, 아직까지도 저평가가 많이 되어 있는 저층, 어, 노후 주거지가 많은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축 매물이고요. 자, 신축이 좋은 점이 뭘까요? 바로 소액으로 접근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재개발 투자는요, 장기적인 투자이기 때문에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일단 자기 자본이 적게 들어가는 상품을 고르는 게 최우선이다, 이렇게 자, 보시길 바라겠고요. 총 여덟 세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다세대 빌라고요. 쓰리룸과 화장실 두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실면적이 한 이십오 평 정도가 됩니다. 그 정도면은 삼 인에서 사 인 가족이 생활하기는 넉넉하죠. 입지 여건이 아주 좋은 게 트리플 역세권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중랑역, 경의중앙선과 경춘선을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강남선이죠. 칠 호선 라인을 또 환승할 수가 있는 세 개의 역세권을 환승할 수가 있고요. 자, 옵션입니다. 냉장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갑니다. 자, 최고 중요한 게 바로 에어컨인데 방 세 개 전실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것만 하더라도 굉장한 돈이 세이브가 되는 거죠. 그리고 분양가가 아주 저렴하다는 겁니다. 조금 이따 마지막에 분양가 한번 살펴보겠고요. 자, 오늘의 위치는 바로 동부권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은요, 네 개의 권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도심권에서 동쪽으로 보신다면 동부권이 나옵니다. 동쪽이죠. 맨 서울의 끝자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곳이죠. 지금까지는 우리가 동부권이다라고 한다면은요, 자, 못 사는 사람들이 많이 산다. 그리고 저층 주거단지가 많다. 그리고 어, 교통이 매우 안 좋다. 이 동부권에 대해서 저평가가 된 만큼요, 역으로, 어, 투자 가치가 점점 높아지고 앞으로 미래 가치가 엄청난 미래 가치가 숨어 있는 곳이 바로 동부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광역교통시설 계획들이 이미 다 잡혀 있습니다. 케이티엑스가 수서에서 의정부까지 이미 계획이 다 잡혀 있고요. 그리고 동부간선도로가 지하화로 싹 다 개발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경전철입니다. 이 경전철은요, 지하철이 들어가지 못하는 부분들까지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경전철이 또 어, 개통이 된다는 겁니다. 면목선이 개통이 되고요. 동부선까지 개통 예정이 있습니다. 자, 이런 교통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한다면은요, 동부권의 가치는 어, 완전히 다르게 우리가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동부권에서 가장 큰 호재가 뭐냐면 딱 두 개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갖춰진다면은요, 동부권의 미래 가치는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가 창동 상계 신경제 중심지로 바뀐다는 겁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창동역입니다. 그리고 우측이 상계역인데요. 자, 창동역의 민자 역사 사업이 십일 년간을 멈추고 있다가 이번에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민자 역사가 생기면서 옆에 서울 아레나라고 하는 문화예술 공간이 탄생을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요. 자, 여러분들 케이팝 잘 아시죠? 지금 현재 전 세계를 리드하는 그러한 대중음악을 리드하는 게 바로 케이팝입니다. 케이팝을 전문적으로 열 수 있는 콘서트장입니다. 대규모 공연장인 바로 서울 아레나가 건설이 된다는 겁니다. 자, 비티에스가 서울 아레나에서 공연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국내 팬들뿐만이 아니겠죠. 전 세계 팬들이 한국을 날아와서 서울 아레나 창동으로 모여든다는 겁니다. 자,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자, 건너편에 우리 보시면 창동 차량 기지가 있고 도봉면허 시험장이 있습니다. 이 부지가 뭐가 들어섰냐면요, 스마트 기술 기반으로 하는 혁신성장 산업 거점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이오 산업단지, 메디컬 클러스터가 조성이 된다고 하는 건데, 한마디로 바이오 산업에 관한 한, 그런 첨단 산업에 관한 한 일자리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의 앵커 시설이 뭐가 들어오냐면 바로 어, 서울대 병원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는요, 동부간선도로 중랑천을 기점으로 해서 중간에는요, 어, 지하도로 차도가 들어가면서 그 위에 수변을, 물이 있는 수변 문화 공간이 조성이 된다는 겁니다. 에, 자, 좌측에는 문화와 예술을 갖추고 있고요. 또 중간에는 수변 문화, 그리고 일자리가 형성되어 있는 세 가지 테마를 갖추고 있는 창동 상계 신경제 중심지입니다. 사백팔십만의 신도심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자, 이 복합타운이 갖춰진다라고 한다면은요, 동부권의 경제 유발 효과는 대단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부동산 가치는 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옆에 보시면은 서울 아레나라고 하는 콘서트장인데, 아, 아까 말씀드렸죠. 부지가 오만 제곱미터입니다. 대단히 큰 국내 최대 규모의 공연장이 어, 생긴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중요한 게 뭐냐, 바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 아무리 복합타운이 형성이 되고요, 뭐 일만 가구, 오만 가구 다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공급이 많다라고 하더라도 교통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 쓸데기 없다는 겁니다. 자, 옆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주차장으로 매일 이렇게 교통정체를 겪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삼십사 년이면 완전히 해결되어 버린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국책사업에서 하다가 중단되고 하다가 중단되고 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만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은요, 절대로 중단될 수가 없습니다. 구리는 다산 신도시가 있고요, 남양주에는 왕숙 일과 왕숙 이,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태릉 골프장에 일만 가구가 또다시 들어오죠. 그래서 우리가 동부간선도로를 이용을 해서 태릉으로 넘어가서 남양주로 넘어가는 진출입이 있습니다. 자, 이 수많은 칠만 가구 정도 태릉 골프장까지 한 팔만 가구가 들어오는데 동부간선도로가 개선이 안 되고 막힌다면은요, 절대 신도시로서 성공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사가 중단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천삼십사 년이면 완전하게 지하 개통이 됩니다. 민자터널과 재정터널로 구성이 돼서, 자, 이것이 완성이 되면은요, 원릉에서 청담 아이씨, 강남이죠. 강남까지 십 분이면 주파를 합니다. 그리고, 어, 단거리 지역 간선도로는 재정터널을 통해서 각 지역으로 또 전달이 될 것이고요. 자, 이 두 가지가 해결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 일자리입니다. 두 번째 교통이 해결된다라고 한다면은요, 동부 간선도로에 걸쳐 있는 동부권의 미래가치, 뭐 부동산 가치는 물론이고요, 어마어마하게 큰 가치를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투자할 곳이 있다면은요, 그냥 투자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굉장히 아름답죠. 좌측에는 중랑천이 흐르고 있고요. 어, 우측에는 또 봉화산이 또 이렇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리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아파트가 이제 들어온다는 거죠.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전부 다 저층 주거지입니다. 아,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요, 삼십 년 된 건물들이 거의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어, 개발이 안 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시면은요, 전부 다 벽돌 건물이에요. 이 건물들을 두고 뭐 개발을 안 한다, 말이 안 되는 소리겠죠. 다 삼십 년이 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다 동네를 보시면은 전부 다 거의 대부분이 빨간 벽돌입니다. 그리고 신축 건물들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신축 건물도 또 한꺼번에 전부 다 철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소액으로 접근해서 최대한 효율을 얻을 수 있는 투자 상품이 뭐냐라고 한다면은 개발지 내에 있는 바로 신축 건물입니다. 이런 걸 잡으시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의 위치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자, 여기는 중화 삼 구역입니다. 현재 중화동의 개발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면요. 중화 일 재정비 촉진지구가 지금 현재 철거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에스케이건설과 롯데건설이 에, 컨소시엄으로 지금 시공을 맡아서 하고 있는데 이것이 시발점이 되어서 지금 현재 개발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중화 이 동에서 이쪽 라인에서는 현재 가로정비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다. 일에서 칠 구역입니다. 자, 하나의 블록만 가로정비를 사업하는 게 아니라 아, 대규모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가로정비 사업은 좋은 게 뭘까요? 여러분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사업 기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굉장히 빨리 되죠. 가로정비 사업은 준비 단계가 없습니다. 바로 조합을 설립하고 바로 어, 처분 단계를 거쳐버리면은요, 바로 시공 들어가서 바로 어, 입주를 하게 되는 겁니다. 또 두 번째가 뭐냐면은요, 어, 투기과열지구 내에 있는, 어, 재당첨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오 년이죠. 이런 재당첨 금지 조항까지 없기 때문에 일단 장점으로 통한다는 거. 하지만 가로정비 사업은 칠 층으로 올릴 수밖에 없고요. 임대 비율을 이십 퍼센트 제공하게 되면 십오 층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 아파트다라고 한다면 이십오 층에서 삼십오 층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데 가로정비 사업은 칠 층에서 십오 층밖에 올라갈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면목동이나 밑에 있는 면목동이나 중화동 가로정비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우리가 봐야 될 점은 뭐냐면은요, 대규모라는 겁니다. 자, 작은 필지들이 합쳐져 가지고 대규모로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은요, 부동산 가치가 웬만큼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중화 삼 동에서는요, 아직까지 동의서가 징구가 안 된 상태입니다. 자, 노후도는 현재 지금 전부 다 아까 보셨듯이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노후도는 전부 다 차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주민들의 의지가 최고점에 달해 있다는 겁니다. 개발 의지가 최고점에 달해 있다는 거고요. 동의서 징구가 시작이 되어버리면은 이제는 물건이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보는 관점에 대해서는요, 중화 삼 구역은 중랑역에서 어, 이백오십 미터, 역세권으로 이백오십 미터, 삼백오십 미터 안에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기 때문에 자, 첫 번째로는 역세권 시프트 사업으로 전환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요, 어, 신속통합개발이죠. 신속통합개발로 또 전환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신속통합개발은 민간 재개발입니다. 지구 지정이 오 년에서 이 년으로 확 줄어들죠. 그래서 굉장히 시간이 빨라지는데 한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되고요. 역세권 시프트 사업은 종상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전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고 삼십오 층까지 건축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요, 가로정비 사업으로 진행하려고는 하고 있지만 역세권 시프트 사업이나 신속 통합 개발로 전환해서 일반적인 재개발로도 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요, 가로정비 사업이든 민간 재개발이든 어떠한 방식으로든 주민들의 의지가 가야 된다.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있는 거예요. 동의서 징구라고 하는 현수막이 붙는 순간은요, 매물 싹 다 들어가 버립니다. 이제 나오질 않아요. 나온다면은요, 피를 전부 다 붙여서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는 이 신축 매물 가격은요, 사억 팔천대입니다. 쓰리룸 기준 사억 팔천대고요. 피가 하나도 붙어 있지 않는 순수한 건축비 그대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조금 더 브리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로 전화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자세한 브리핑을 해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절대로 이런 물건들은요, 어, 투자하시는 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앞으로 동부권의 미래는 엄청나게 밝다는 겁니다. 예전의 동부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부권이 새로운 동부권의 강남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거기에 투자를 하시고요. 여러분들 꼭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